안녕하세요, 옥시입니다. 저희는 지금 장고항에 왔어요. 오랜만에 차박 성지에 왔습니다. 지금 사람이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금요일 오후고요. 연휴 첫날 장고항에 도착했습니다. 금요일이라 널널할 줄 알았는데 자리가 없어서 한참 헤맸습니다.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네, 여기가 장고항의 새로운 화장실입니다. 가까워서 좋습니다. 저희가 차댄 데랑 거리가 가까워요. 아, 진짜 차 많다. 다 온 것 같아, 캠핑카들이.
<laughs>
<laughs> 장고항 장난 아니다, 진짜.
이 화장실 때문에 더 캠핑하기 좋아졌지.
와. 화장실이 신식으로 다시 지어져서 깨끗하고요. 여자 칸은 6칸 정도 됩니다. 오랜만이다. 얼마만이지, 장고항?
거의 1년 만에 왔지. 작년 여름에 왔으니까. 여기는 이제 아예 폐쇄인가 봐.
아, 아예 폐쇄. 주차장 내 공중화장실을 이용하기 바랍니다.
폐쇄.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훨씬 많아진 것 같아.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
화장실이 엄청 좋아졌지.
옛날에는 여기 은근히 멀었거든.
그럼 완전 캠핑장 됐지 이제 장고항.
그러니까.
물이 빠졌네.
지금 빠질 시기야? 와, 물 다 빠졌다 진짜.
물 다 빠져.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다 저까지. 가끔씩은 그냥 이렇게 한 2박 3일 누워가지고 캠핑도 좀 하고
그래 되지. 되게 여기 오니까 뭔가 힐링 되긴 한다.
바닷물 냄새도 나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춥다. 나 진짜 좀 더울 줄 알고 얇은 옷만 챙기려고 그랬는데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
밤에 쌀쌀하구만.
엄청 춥네.
야, 낭만이다.
야, 진짜 만석이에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연휴다 보니까 다들 쉬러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늦어서 다 주무시는 분위기입니다. 저희도 여기 중앙에 겨우겨우 차를 댔어요.
끝에 좋은 자리들은 이미 다 만석이고 이렇게 중앙 자리에만 자리가 있습니다. 저희도 오늘은 일찍 쉬어보도록 할게요. 네, 화장실은 아침에 조금 붐비는 모양새입니다. 축제는 끝났는데 아직도 연휴라서 그런지 축제 분위기가 계속 납니다. 아니, 새벽에 자리 못 잡아서 뱅글뱅글 돌더라고, 차들이.
그러니까 나는 빨리 왔는데 어제 온 사람 못 이기는 거지. 공간도 넓은데 차도 max야. 꽉 차.
어제 우리 차 뒤에 차를 댄 거야. 앞에도 차가 있고 중간에 갇혔었어. 어머, 시끄러워라.
목청 봐라 쟤.
엄청 우렁차네. 여기는 치킨도 배달되고 좋다.
치킨 저기 보니까 현수막이 붙어 있더라고.
그러니까.
빠지고 있는 중인가?
빠진 것 같은데?
완전히 빠지진 않네. 그지? 지금 언덕 같은 게 있어가지고 턱이? 어제는 다 빠졌던 것 같은데.
완전 바닥이 보였어.
그러니까 비가 오고 나선지 깨끗해.
그치? 아, 우리 저기 건너가 볼까? 아저씨처럼?
갈 수 있어?
저기 계단 있어.
저쪽에 무슨 동굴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그렇게 많이 와봤는데 아래 내려온 건 처음이다, 진짜.
신기방기하네. 저게 동굴인가 봐. 물이 깨끗한 것 같기도 하고, 그지?
물 되게 깨끗해. 여기 또 언제 와보겠어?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아, 야호.
물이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해. 약간 무서워. 와, 외국 같다. 여기만 딱 봤을 때.
구멍이 뻥 뚫렸네. 야.
아. 네, 장고항에 굉장히 여러 번 왔지만 이 안에 들어와 본 건 처음이에요. 엄청 예쁩니다. 진짜 처음 차박한 사람 오기 딱 좋잖아. 근데 자리 잡는 게 진짜 힘들긴 하지만 막상 자리만 잡으면 이렇게 편할 데가 없지.
<laughs> 내가
계속 오시네.
차박을 노지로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장고항을 와야지. 제일 쉬워, 여기가.
맞아. 우선 여기는 캠핑도 할 수 있잖아. 텐트도 칠 수 있고.
분위기가, 그렇지.
네, 저 혼자 산책을 나왔습니다. 이런 바다 view를 하고 있는 장고항이에요. 토요일 오전에 오시면 조금 자리가 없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같이 캠핑하기 좋은 계절엔 정말 인기가 많은 장고항이에요.
남편 어디가?
우리도 여기만 있다 갈까?
나쁘지 않지. 6,000원, 왕복요금 12,000원 이렇게 써있는데 대인 12,000원이래. 소인이 6,000원.
12시 어디 섬에 들어가는 거야? 국화도.
국화도 매표소래. 근데 어제는 좀 추웠어요. 저희 난방하고 잤습니다. 그 정도로 요즘 날씨를 종잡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대비를 많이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난 5월 달에도 난방하게 될 줄은 몰랐어.
캠핑할 때는 5월 5일 날 난로를 집어든다 막 그랬거든?
아, 원래 그래? 공식처럼?
공식은 아닌데 대부분 그랬어. 그냥 5월 5일 기준으로 넣자 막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은 좀 쌀쌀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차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보여, 그치? 왜? 뭐야?
갈매기가 똥 쌌어.
어?
짜증나.
아, 이게 뭐야?
갈매기가 똥 쌌어.
어머, 그거 어떻게 맞아? 남편? 어머, 웃긴다. 어떡해, 물티슈 닦아야겠다.
웃기냐? <laughs>
아이고, 이거 안 웃겨? <laughs> 너무 웃기지? 운이 좋을라나? 날이 선선하고 시원해가지고 트렁크를 열었어요. 트렁크 한번 이렇게 열고 망으로 덮었습니다. 여기 오니까 진짜 캠핑을 즐기는 기분이 납니다. 다들 아침에 아주 다 모여서 식사를 하고 계세요. 남편이 배가 고픈가 봅니다. 아침을 먹자고 했더니 전체를 다 꺼내고 있어요.
고등어까지.
그래, 많이 먹자.
많이 먹는 게 아니고 기본인데? <laughs> 이게?
<laughs> 저 커피포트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조그매지고 컴팩트해져서 캠핑하는 사람들한테 딱이에요.
이거 좋아.
엄청 좋아, 저거. 이 아이는 선풍기예요. 이제 약간 본격적으로 더워지는 시즌이 되니까 이렇게 막 팬이 돌아가는 형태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벽에다가 이렇게 달았을 수 있는.
다른 선풍기도 많이 써봤는데 그런 건 다리가 약하거나 좀 지지대가 약하거나 그런데 얘는 이렇게 놔두면 잘 쓰러지지도 않고 그냥 옆에 개인용으로 하나 딱 두기 좋은 것 같아요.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이거 알리에서 샀어요, 알리. 요즘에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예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보면 사골 우거지국이 된다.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돼.
인스턴트 아니냐고.
간편식이라고 하지, 간편식.
모양이 나오고 있어.
그럼 만원 미역국도 있고 북어국도 있고. 저번에 얘기했잖아. 맛도 그럴싸해.
아, 사골 우거지야.
아, 진짜? 신기하네. <laughs> 네, 아침을 이렇게 인스턴트지만 간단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건강식이야. 고등어도 있고.
<laughs> 약간 인스턴트에 건강을 더한 느낌이긴 해. <laughs> 먹어봅시다.
그렇지.
이쯤 돼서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 네, 갑시다. 네, 장고항 하루 잘 쉬다가 갑니다. 네, 여기는 삼길포항입니다. 지금 회를 뜨러 잠깐 들렸는데요. 여기 삼길포항에도 이렇게 차박을 하고 계시네요. 예전에 한번 차박이 막혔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지금 완전 많이 차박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텐트도 치고 이렇게 계시네요. 제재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게.
옛날에 제재한다고 현수막도 붙어있고 막 그랬었는데.
옛날에는 뭐 저쪽에다가 주차장 만들고 있잖아. 그거 주차장을 거기다 이렇게 하고 여기를 캠핑장으로 만드나?
그런가 봐. <laughs> 완전 이건 캠핑장인데?
오랜만에 오네 여기.
그러네.
요즘 물가가 어떤가?
안 올랐겠지.
물이 되게 파란 것 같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면 또 아니다?
응.
멀리서 보면 되게 파랗잖아. 가까이서 보면 또 안 그래.
물은 깨끗해.
그러네.
응, 물 깨끗하네. 투명해. 이 정도면 물 깨끗하지.
안녕하세요.
남편 얼마? 3만 원?
3만 원. 사장님, 도다리는 어떻게 생긴 게 도다리예요?
도다리?
네. 맨날 맨날 광어만 먹으니까 모르니까 광어만 먹어.
아, 이거는 강도다리.
아, 이제 똑같이
아,
똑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얘가 또 식감이 더 있어요, 얘보다.
도다리도 아, 멀미하는 것 같아.
나 멀미 나는 것 같아. 나 나가 있어야겠다. <laughs>
표정이 왜 하기 질렸어? 얘가? 어? <laughs> 얼마나 탔다고?
멀미나. 아, 나는 배낚시 못 가겠다. 저거 정차되어 있는 것도 타면 머리 아프면 난 뭐.
그냥 서 있는데 저거 가지고 머리 멀미하면 어떡하냐?
난이도가 하야, 하급. 하급 인간이야. 바닷가에 살면 안 돼. 아, 머리야.
저기는 쉼터네. 텐트 쓰지 말고.
아, 그냥 여기다가 그냥 쓰라고?
앉아서 그냥 뭐 먹고.
푸짐하게 샀다.
이거 봐, 이거 두 팩.
그래, 이 정도 양은 나와야지. 삼길포항도 엄청 프리해졌네.
그니까.
자리만 잘 잡으면 잘 놀다 갈 수 있겠어. 연휴라서 봐주는 건가?
모르겠어.
근데 분위기 봤을 때 원래 그렇게 한 것 같아. 우리 안 온 지 벌써 몇 개월이야.
전에는 아예 텐트도 못 치게 했었어.
막 분위기가 좀 험악했지. 화장실 3칸인데 컨디션 좋습니다.
낚시하시길래 왜 낚시하나 봤더니 물이 되게 깨끗해.
여기 물 진짜 깨끗하다. 아래는.
여기 봐봐.
파래가지고.
여기 뭐 공사했나? 뭐 이렇게?
물이 엄청 파래.
그치?
응.
안에가 보이잖아.
응. 여기 물 되게 좋네. 그리고 거기 너무 차가 많고 복잡하다가 여기 그냥 요 정도면 딱 적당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
<laughs>
장고항 사람 너무 많았어, 진짜로.
가볼까?
가볼까? 네, 저희는 여기 겹벚꽃으로 유명한 문수사에 왔어요. 겹벚꽃이 많이 졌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약간 끝물이에요. 아, 여기 진짜 다 폈으면 엄청 예뻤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근데 날리는 모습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실패했어.
<laughs> 올해는 딱 시기 맞추기 딱 실패했네. 저번 주가 절정이었던 것 같아.
저번 주에 왔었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엄청 예쁜 겹벚꽃 길입니다.
위에 올라가면 있을 수도 있지. 가보자.
어제 비만 딱 피했어도 좀 많이 남아 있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하다. 여기 문수사가 개심사와 함께 여기 서산의 겹벚꽃 명소로 되어 있는데요. 개심사는 지난번에 갔어가지고 여기 문수사로 왔어요. 개심사 그때도 겹벚꽃 시기를 못 맞춰가지고 그냥 올라갔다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개심산 빨리 갔고.
너무 빨랐고 그때는. 네, 이렇게 핑크핑크한 겹벚꽃입니다. 겹벚꽃은 흔하지 않아서 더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요새는 벚꽃은 좀 너무 흔해져가지고 이 겹벚꽃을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겹벚꽃 끝물이야, 끝물.
4월 말에 와야 돼?
딱 저번 주가 딱 좋았는데 아쉽다. 근데 이번 주는 이제 부처님 오신 날 타이밍이 딱 맞지. 뭐가 이렇게 청량하냐 분위기가. 여기 진짜 예뻤겠다. 아쉽다. 엄청 예뻐. 겹벚꽃 되게 많네.
<laughs> 또 와야겠구만.
여기 이쁘다. 다 겹벚꽃이었어요. 아, 아쉽다.
야, 우리 빨리 내려가서 케이크나 먹자.
아, 바닥에 다 겹벚꽃 꽃잎 때문에 핑크핑크하다 아주. 바닥이 핑크핑크해.
이게 촥 떨어졌다 생각해봐.
어제 진짜 많이 떨어졌을 것 같아.
흩날리면서.
야, 아쉽다. 아. 오, 날리는 거 봐.
떨어진다.
오, 바람 부니까 날린다. 그래도 보긴 봤다. 아예 못 볼 줄 알았는데.
이게 본 거야?
그럼 이게 본 거지. 난 만족해, 이 정도면. 영산홍이 키가 엄청 큰 거야. 여기는 엄청 예쁘게 꾸며놓은 절이네. 딱 느낌이 예뻐, 예뻐. 예쁘다. 남아있는 마지막 겹벚꽃 아니야? 얘도 이제 내일 모레면 떨어지겠다.
끝났지.
응. 아, 등 다 열심히 빼곡빼곡 달렸다. 거의 다 달았네. 등에 자리가 없어. 다 등 달아가지고. 마당등 10,000원? 이게 10,000원이야?
10,000원이잖아.
너무 늦게 왔네. 다 미리미리 다 다시지. 빼곡히 다 있는데? 여기 빈자리. 여기 마당등 10,000원이어서 부담 안 되는 가격이어서 하나 올리고 가려고 합니다. 좋다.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여기 노란 색깔 있어요.
달아드릴까?
이렇게 노란 색깔. <laughs> 해 들어온다. 와, 평화롭다 여기. 네, 여기 마지막 겹벚꽃 담아놓고 갑니다.
우리 10,000원 냈으니까.
먹어도 되지? <laughs> 여기 이렇게 오기 힘들지도 않고 절이 좋다.
그렇지.
내려갑시다. 네, 문수사 조금 4월 중순에 오면 엄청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좀 늦었지만 그래도 꽃도 보고 등도 올리고 보람 있습니다.
근데 자리 있으면 여기다 하라는 거네.
그래도 부처님 오신 날 맞춰서 절에 오니까 좋네, 기분이.
야.
네, 저희는 서산 한우 목장길에 왔어요. 여기가 아까 문수사랑 거리가 가까이 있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여기가 요새 가장 핫한 곳 중에 하나야.
여기가 뭘로 유명했지?
한우 목장.
여기가 벚꽃으로 유명하다 그랬어.
그래?
맞아. 벚꽃길이 되게 예쁘대. 벚꽃이 지금 시즌이 끝났으니까 벚꽃은 없겠지만 역대 본 벚꽃 중에 제일 예쁘다 그러던데 사람들이.
아, 그럼 또 시계를 못 맞춰온 거야?
그럼 반려동물도 되긴 되네.
그치.
한우 목장길이어가지고 12월 19일 날
아,
오픈한 거야. 진짜 얼마 안 된 거지. 작년 12월이면.
4월? 4개월 된 거지. 그치?
<gasps> 엄청나다, 초원이. 이야, 엄청 멋있다. 맨 꼭대기 정자 있잖아.
아,
저 가운데 길이 다 벚꽃나무야.
아, 저쪽이.
저기가 엄청 예쁘대.
저 반까지만 가, 완주에.
이렇게 한 바퀴 돈대?
그럼, 꽤 멀던데?
한번 생각해보자.
<clears throat> 일단 저 앞에까지 가보고,
가다가 결정하자. 저 정상은 찍어야지. 양심상 왔으면.
저기 정상인가? <laughs>
<laughs> 근데 오늘 되게 날씨 좋다.
그러니까.
하늘도 되게 파랗고 좀 흐리긴 했는데 아까만 해도 엄청 날씨 좋았는데 갑자기 바람 많이 불고 살짝
구름이 지나가는 중이야, 지금.
약간 하늘 <laughs> 세계로 가는 것 같은.
우리는
드디어 꼭대기에 올라왔습니다. 후. 운동 부족이에요, 운동 부족. 날씨라도 맑았으면 더 예뻤을 텐데 갑자기 왜 먹구름이 왔냐?
이게 가는 중이야.
<laughs> 먹구름이 갑자기 생겼네. 바람도 세게 불고.
와, 여기 끝내준다, view가. 그지?
네, 이제 왔던 길로 내려갑니다. 너무 멀어서 그냥 돌아가기로 했어요.
<laughs>
<laughs>
저질 체력.
네, 서산 한우 목장길을 끝으로 서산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